본 영상은 선박에서의 전기차량 화재 사고에 대응하기 위한 비상훈련 시나리오입니다. 1층 차량 갑판을 순찰 중이던 갑판장이 선적된 전기차량에 화재가 발생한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갑판장은 발견 즉시 무전기로 당직 사관에게 상황을 알리고 초기 대응을 위한 인력 지원 및 소화펌프 작동을 요청해야 합니다. 화재 발견 시 소방원 장구를 갖추기 위해 일단 현장에서 대피하고 소화부서 비상배치표에 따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선장 지시에 따라 당직 사관은 선내 소화부서 비상배치 신호를 발령합니다. 비상배치 신호는 반음 7회 장음 1회이며 한계 내의 화재 신호는 장음 5회입니다. 선장은 선내 방송을 통해 승객에게 화재 사고 사실을 알리고 현재 화재 진화 상태를 상세히 설명하여 승객이 당황하지 않고 승무원의 안내를 따를 수 있도록 합니다. 본선에 화재가 발생하였음을 주변 통항선박에게 알리고 필요시 조종불능선 등화 점등을 지시합니다. 이와 함께 해양경찰, 운항관리센터, 선사에도 화재 사실과 본선 상황을 알립니다. 선장은 사무장에게 화재로 인한 여객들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비상집합 장소로 여객 대피를 지시하고 사무장은 여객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선장은 일항사를 통해 주기적으로 화재 현장 상황을 보고받고 소화반이 안전하게 소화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소화수 방화복 착용, 자장식 호흡구 공기압, 저압 알람 등 장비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도록 합니다. 또한 밀폐된 구역의 화재로 인한 가연성 가스가 농축되지 않도록 환기에 유의하여야 합니다. 본선의 초기 화재 진압 시도에도 불구하고 진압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는 여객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 화재 확산 방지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지속적인 여객 대피 방송을 통해 화재 상황에 대해 안내하고 해양경찰 등 구조 세력이 도착하는 시간 등을 전달하여 여객이 당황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비상집합 장소에서는 여객의 인원수를 파악합니다. 만약 누락된 인원이 발생한 경우 추가적인 선내 수색을 통해 비상집합 장소에 모든 인원이 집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선내 소화반으로 화재 진압이 불가능한 경우 선장은 지체 없이 퇴선을 결정해야 합니다. 현장의 소화수는 호스를 화재 근처에 고정하여 물이 계속 분사되도록 조치하고 화재 현장에 남은 인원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선장은 퇴선부서 비상배치 신호를 신속히 발령합니다. 이때 신호는 30초 이상의 연속된 장음입니다. 비상집합 장소에서 선원들은 여객이 구명조끼를 착용하도록 안내하고 착용 상태 점검 등 퇴선 준비를 진행합니다.
일항사는 퇴선을 위한 해상 탈출 설비와 플랫폼을 설치합니다. 차도선의 경우는 승정용 사다리 또는 그물 사다리 등 본선에 비치된 퇴선 장비를 설치합니다. 이후 구명뗏목을 투하하여 설치를 완료한 후 선장은 여객의 구명조끼 착용 상태 및 복장을 한 번 더 확인하고 해상 탈출 설비를 통해 퇴선을 지시합니다. 구명부기를 탑재한 차도선은 구명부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퇴선 시 선원들은 모든 여객이 질서 있게 퇴선하도록 안내합니다. 선장의 지시에 따라 모든 여객이 해상 탈출 설비를 이용하여 하강 후 순차적으로 구명뗏목으로 옮겨 타면 상황이 종료됩니다. 지금까지 카페리선에서 전기차량 화재 발생 시 대응 시나리오였습니다. 선박에서 발생한 전기차 화재 시에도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평상시 반복적인 훈련으로 대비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